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할 때에 종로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예루살렘 있을 때 많은 사람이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을 해라. 주의 예수 이름으로, 주 예수 이름으로 오신 이여 호산나 찬양하리로다. 그때 이 종로 가지를 흔들고 나귀가 지나간 그 앞에 깔아드렸습니다. 그날이 바로 오늘 거룩한 성일 주일, 종려주일입니다. 내일 월요일을 뭐 하셨는가? 우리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무성화를 보고 열매를 찾았는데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나무를 책망하시고 그 자리에서 저주받은 사건이 월요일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했죠. 성전을 깨끗이 청소를 했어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 비둘기 팔고 돈 바꾼 사람들에게 화를 내면서 너희들 강도의 소굴을 만드냐면서 교회를, 성전을 정화시켰습니다. 저희 교회 전통이라고 봐도 고난주간에 꼭 즈음에서 교회를 참 저렇게 깨끗이 청소도 하고 관리한 부분이요. 난 아무 관계없이 금년이 됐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예수님이 하실 일이 많았지만은 열매 없는 나무를 저주하고 성전을 깨끗이 한 날, 월요일입니다. 내일입니다. 화요일 날은 우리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왜 눈물을 흘렸냐면 멸망당할 예루살렘을 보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세 번을 만인들이 보는 가운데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루살렘이 망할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리시고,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었을 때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고, 그리고 만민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골고다 언덕에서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세 번 눈물을 흘렸어요. 바로 두 번째 화요일 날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시고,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가룟 유다가 화요일 날 배신을 했습니다. 얼마나 가슴 아파요. 우리 예수님이 하실 말이 많지만 차라리 가룟 유다는 나지 안 했으면 좋을 뻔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봐봐요. 예수님처럼 빈틈이 없는 분도 배신자가 있는데 저는 참 감사해요. 삼십팔 년 동안 열세 분의 장로님, 원로장로님, 은퇴장로님, 참 우리 권사님, 백 명이 넘는 권사님, 안수사님, 집사님, 권찰 성도, 형제자매들 한 번도 빼놓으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목사님 중심으로 함께 해준 데에서 너무 감사한 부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마음으로 나는 그거 아닌데 하면 아멘 안 해도 돼요. 여러분, 수요일 날이요, 가룟 유다가 화요일 날 배신하고 주님의 제자 삶에서 탈락된 부분 나타났는데, 수요일 날은요 우리 예수님이 아무 말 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평소에 제일 많이 가는 마을, 베다니 마을에서 있으면서 아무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을 지켰어요. 그리고 목요일 날, 목요일 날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마지막 음식을 나눈 최후 만찬을 목요일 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만찬이 끝난 후에 예수님은 가장 사랑하는 뭐 제자가 아니고 항상 동행했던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바로 기도하는 처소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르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내려올 때에 체포당하시고 금요일날 재판받고 금요일날 오후에 죽으시고 마지막 장사된 날이 바로 금요일이고, 그리고 토요일날 이제는 무덤 속에서 아무 소리 없이 무덤에 장사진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부활절 주일날 승리하셨습니다. 이게 지금 성경 전체의 흐름을 바로 몇 분 사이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 오늘 가장 의미 있는 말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를 다 불러 모으고 마지막 식사를 나눈 후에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갈 때는 낮이 아니었습니다. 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 하는 가운데 너 여기서 있으라고 앉아서 껴 있으라 한 후 몇 발짝 지나가서 뭐냐, 바로 나란 존재, 우리란 존재, 인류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주제를 참 의미 있는 말씀, 주와 함께 깨어 있으라. 주와 함께 깨어 있으라. 성경에는 깨어 있으란 이 말이 참 많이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는데, 깨어 있으란 말은 영적으로 표현하면 기도하라 이 말씀입니다.
찾아보십시오. 저는 목사님이에요. 이 앞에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권찰님, 성도님, 형제자매들 다 내 안에 예수님 모시고 있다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수난당한 날, 이날쯤이라도 기도하지 않겠는가. 총신대학교 총장을 역임했던 정성구 목사님, 지금 살아계시는데 그분이 제가 신학할 때 뭘 가르쳤냐면 칼빈주의를 가르쳤어요. 그분이 칼럼을 썼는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새 교회 안에 세속주의가 참 많다는 거예요. 기도는, 기도는 필수사항이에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얼마나 기도하지 않으면은 날짜 답에서 특새란 말이 참 특별 새벽 기도 많은데 어쩌면 교인들이 야박해가 딱 끝나면 그 다음부터 또 새벽에 안 나온다고. 제 말이 아니에요. 정성구 목사님 말씀이에요. 아, 그 말하면서 교회 안에가 완전히 세속주의로 들어가요. 이십일 세기 목회자들이 목회가 제일 힘든 게 뭐냐? 교인들이 기도를 안 한대요. 여러분, 방송을 통해서 신문을 나타나는 라마단 기간 동안 뭐예요? 이방신들도 한 주간에 금식 기도하고요. 한 주간에 성지에 모여서 했던 한 주간이에요, 보니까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목포 영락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서른아홉 번째. 수업 서른아홉 번째. 처음 시작할 때는 백 하루, 백 일 특별 새벽 기도했는데 지금은 한 사십 일 정도인데 저는 내 마음속에 이 대열의 참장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가. 건강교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한 명, 두 명 모여서 그룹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가장 건강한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가? 기도하는 공동체예요. 기도하는 공동체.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주와 함께 깨어 이 자리에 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나는 어떤 자리를 소유인가? 기도의 자리야, 기도의 자리.
우리 일여선교에서 누디아 일, 이 선교 십, 십하나, 열한 선교이지 않습니까? 니들과 임원들과 회원들이 기도의 자리를 만드는 거. 우리 제일 남선교에서 제사 남선교, 바울선교 보면 또 마찬가지예요. 기도 없이는 뭐가 나와요? 자꾸 인간적 생각, 인간의 사상을 갖다 놓으면 뭡니까? 인간의 사상은 세속주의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십일 세기 목포 영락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 중심이 돼야 돼요. 말씀 중심이 돼야 돼요. 교회 중심이 돼야 돼요. 지난 주간에 우리 안기능 원사님 집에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심방할 때마다 무릎 꿇고 이렇게 예배를 인도를 했는데 무릎을 꿇을 수가 없어요. 양반 다리가 이쪽에 허벅지쯤 이렇게 한두 뼈가 힘이 들어서 비스무리하게 제가 예배를 인도하면서 야, 늙었구나. 옆 인사합시다. 늙었구나. 이 늙은 사람이 여러분 좀 나이가 들면 되는데 젊은 사람도 무릎 못 꿇는 사람 많습니다. 여기 지금 현재 강단에 와서 주중에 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우리 권사님 집사를 보면요, 참 부러워요, 양반들이. 인생 삶 가운데 이게요. 한국 교회 예배당을 많이 짓는데 새로 진 예배당은 반드시 앞에 가장자리를 의자를 놓지 않습니다. 교우들이 와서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더라고요. 미국의 개신교회가 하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제일 앞줄은 뭡니까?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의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말은 뭐냐? 나의 기도의 자리가 어딘가? 들쑥날쑥, 들쑥날쑥, 들쑥날쑥. 오랫동안 우리 동부시장에서 자판을 건 물건을 파는 우리 권사님이 계시는데 제가 한 번씩 가면 지나가면 그대로 여전해요. 그 자판을 한 것도 막 이동할 수가 없어요. 영의 자리, 축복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너희는 여기 앉아서 깨어 있어라. 기도하고 있어라. 기도하고 있어라. 내 기도의 자리가 지금 곰팡이 나 있는가? 내 기도의 자리가 반질반질. 옆에 기도방이 있죠. 지난번도 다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집에도 기도 자리가 없고 직장도 기도의 자리가 없고 사업장도 기도의 자리도 없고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도 기도 자리가 없다면 여러분은 인생 삶 가운데 다시금 무릎 꿇을 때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주와 함께 깨어있으라. 그럼 기도 자리 외에 그 다음 자리가 어떤 자리일까? 성도는 고난의 자리가 있어야 됩니다. 고난의 자리. 세일리더 영성훈련 가운데에 욥기서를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리더 훈련 가운데 사십이 장을 했습니다. 욥은 동방의 의인이요, 동방에서 가장 부자였다고 했습니다. 근데 하루 아침에 재산이 다 날아가 버리고 자녀 십남매가 떼줌 당하고 아내는 도망가 버리고, 그리고 아내는 도망간 뿐만 아니라 남편을 향하여 하나님을 저주하고 집 나가 버렸죠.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욥이라는 사람은 뭡니까? 악창. 어떤 사람은 피부병하지만은 성경은 그냥 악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와장으로 자신의 몸을 긁으면서 삶을 사는 분들. 이쯤 되게 되면은 친한 친구도 다 떠나고 어쩌면 신앙생활을 다 걷어치울 수 있는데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았던 부분. 욥과 세 친구가 영적인 면으로 교제가 끊겼을 때에 다시 해결된 부분 기도하는 가운데 진정한 해결을 통해서 욥의 친구 세 사람과 욥이 하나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 보고를 주시고 욥에게 갑절의 축복을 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렸던 재산도 갑절로, 잃어버렸던 십남매도 다시 주고, 그의 말미에 무슨 말로 표현됐냐면은 욥의 딸들은 세상에 그렇게 아름다운 딸이 없다고 표현하면서 존 칼빈과 헨드릭스는 이 내용을 아름다웠다 이 말을, 예뻤다 이 말은 뭐냐, 육신적인 예쁨이 아니라 아버지 따라서 신앙생활을 잘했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욥은 백사십 년을 살며 장수의 축복을 누렸다고 성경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욥은 수많은 고난을 당했지만은 말씀을 포기하거나 하나님을 포기하거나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녀가 좀 말 안 듣는다고 교회 안 오고, 사업이 좀 안 된다고 교회 안 오고, 교회 와서 말다툼 몇 가지고 교회 안 오고, 친구 모임 있다고 교회 안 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생각해봐요. 참 제가 감사할 일 많은데 삼십팔 년 동안에 선교 사역 위해서 우리 장로님들 선교 대원들하고 해외 나가서 산 부위에는 한 번도 주일날 강단에 못 선 적이 없는 분. 하나님의 은혜지만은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의 기도의 바로 결과물입니다. 결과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당한 자리, 내가 고난의 자리를 팽개쳐버리면 아무것도 안 돼요. 고난을 통해서 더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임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주님, 나의 주님 아도나이 하나님은 고난을 주지만 고난 뒤에 있는 축복이 더 귀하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나란 존재를 내려놓고 십자가, 고난이지 않습니까? 고난의 쓴 자를 저버린 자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아버지, 기도의 자리 주심을 감사하고 나에게 고난의 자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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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주 토요일 오랜만에 우리 와이엠씨 하늘 불고 주관하는 목포 시내 사백오십 교회 중에서 성가대가 있는 교회가 몇 교회 안 돼요. 이 합창대회에 나온 교회가 열 개 교회 미만이 보니까요. 이 합창제를 시작한 후에 목포 영락교회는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계속 나가요. 이번 주 기대가 돼 보니까요. 마스크 벗고 이게 내가 꼭 가가지고 가장 좋은 자리에서 사진을 다 하나 찍어가지고요. 내 품에 안으면서 자, 이분들이 하나님 찬양했던 분들이에요. 토요일 날 무덤에서 잠자고 있는 주님을 위해서 찬양을 부른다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토요일 날 벚꽃놀이 가지 말고 저 부주산에 있는 시민문화선교센터 그 소강당 산다니까 한번 같이 있는 부분이요. 초청장이 바로 이겁니다. 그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사랑하는 내 남편이, 사랑하는 내 아내가 함께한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찬양할 자리, 고난의 자리, 축복의 자리는 우리가 절대 저버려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주와 함께 깨어있으라, 기도하라. 고난의 자리를 잊지 말고 그 자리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손잡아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 더 말씀드리죠. 주와 함께 깨어있으라. 무슨 말일까? 성도는, 제자는 복음 전하는 자리에 꼭 있어야 됩니다. 복음 전하는 자리에, 어디를 가든지 복음 전하는 자리에 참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저는 이렇게 손님 오시면은 식당에 음식도 잘해야 되지만은 그 가정이 예수 믿나 안 믿나 봐가지고 안 믿는 집을 골라서 가는데 이번에 내가 좀 실망을 했어. 그래서 우리 김부영 장로님을 잘 아는 식당이 하나 있는데 또 제가 예를 들어서 좀 한번 절을 하면서 이렇게 손님 모시고 갈 텐데 좀 부탁합니다 하면서 하니까 나도 모르게 주인한테 사장이라고 보지 않고 그 사장 부인이 전화를 받아서 권사님 그러니까 예 대답을 해요, 그분이. 그래서 이 양반이 정말 권사가 평신도 그래서 다시 물었어요. 사장님 권사님이십니까? 그러니까 권사님이라대. 그래서 절하다 그래서 권사님 나는 사장님 내부를 전도하려고 손님 모시고 왔는데 어느 교회 다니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감쪽같이 나를 속였냐고 그렇게 전화를 했다니까 막 웃어요. 우리 영락교인들은요 장사할 때 신분 바뀌지 마십시오. 신분 바꾸시는 분들은 거짓말한다고 생각돼요. 말더래요. 한번 생각해봐요. 나 목포 영락교회 장로님이십니다. 권사님이십니다. 집사입니다. 혹 그 말 해가지고 손해보면 하나님 더 채워주십니다. 아멘. 나는 신분 딱 가려. 여러분요, 저는 목포 영락교회란 이름이 삼십팔 년 살다 보니까요, 평신도가 아니라 불신자도 목포시인 많이 알아요. 많이 안다는 거예요. 아, 지난주가 이렇게 어떤 분이 차를 대접해서 이렇게 차 한 잔 마시고 나오는데 그 차 마신 한쪽에 대여섯 분이 앉아있는데 한 분을 내가 아신 분이에요. 그분도 전도 대상자인데 지금 현재 타 종교를 믿어서 이렇게 계속 관계하는데, 아니 이렇게 그분이 나한테 인사하니까 그 주위에 있는 분이 다 인사해요. 그래서 저를 어떻게 하냐니까 목사님 이거 권사예요. 뭐 여기 우리 불신자는 잘 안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앉은 자리가 전도의 자리가 돼야 돼요.
내가 앉은 곳이 전도의 자리. 그래서 신앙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복음이 건너갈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거예요. 이게 말이에요. 음식을 먹든 차를 먹든 어떻게 하면 복음이 건너갈 수 있는가. 음식 먹을 때 기도하지 않으면 예수 믿지 않잖아요. 이게. 어떤 분은 머리 이렇게 싹 굽고 있어요. 아니, 손 모으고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이게. 부끄럽게 뭐 있으면 이게. 떳떳하지 않으면 예수 안 믿는 척한다니까 한마디로요. 옆에 인사합시다. 떳떳하지 아니하면 악하게 해요. 떳떳하지 아니하면 안 믿는 척한다. 우리 아마 여기 함께 예배하시면 그런 모습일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떳떳한데요. 아, 얼마나 감사해요. 말씀 마무리합니다. 주와 함께 있으라. 이 자리에, 기도의 자리 놓치지 마시 바랍니다. 주와 함께 당하는 고난의 자리 놓치지 마시 바랍니다. 주가 늘 기뻐하시는 바로 복음의 자리, 전도의 자리를 절대 놓치지 말고 이 고난 주간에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새기며 기도할 때 아버지, 다음 주일 새벽 예수 부활, 나의 부활 카페에다가 딱 써놨시게 예수님이 부활했으니 나도 부활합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손자 손녀들도 형제간도 지인도 내 이웃도 다 부활할 수 있는데 내가 하나의 중간 매개체가 되겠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부활의 날에 많은 열매를 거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종려주일의 아버지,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과 권찰님, 성도님, 형제자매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주와 함께 깨어있으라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앉을 자리, 기도의 자리 놓치지 않게 하시고, 고난의 자리에 슬슬 피어가지 않게 하시고, 고난의 자리에 내가 앞장서 동참케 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복음 전한 자리에 항상 저희들이 머물기를 원합니다. 예수 예수 믿은 것, 받은 증거 많다고 했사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간증이 넘치게 하시고, 이번 주간에 고난에 동참함으로 다음 주 아버지 우리의 삶을 나누되 간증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하시고, 감사의 열매도 아버지 간증의 감사가 넘치는 예물로 풍부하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했기에 부활 예물 듣 아버지 정말 의미 있게 입을 누름으로 하나님의 이름 높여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